이번 영상은 좀 어려워요. 황색, 빨간불. 자, 여기서요. 요 공간이 있어요. 근데 이 공간에 비해서 좁네요. 그죠? 예. 요 공간이 문제입니다. 자, 나는 신호대기 하고 있는데. 자, 윙, 여기 녹색 신호예요. 경찰차다, 경찰차. 뒤에 어떤 차 도망온다. 막았어. 아유, 음주운전. 내 경찰차 추적하는데 추격하니까 도망가는 차를 내가 막아줬어요. 아, 막아줬는데 저 차 그냥 내가 옆으로 오면은 곧 멈출 줄 알았는데 내가 탁 틀었더니 그 좁은 건 지나가려다가, 예, 아이고. 아, 혹시 우측 깜빡이 켜셨나요? 우측 깜빡이는 못 켜셨대요. 네. 아이고, 경찰이 끄집어냅니다. 자, 네. 현행범 체포된 거죠. 나중에 측정해보니까 0.135%. 0.135%. 네.
막다가 됐거든요.
음주 측정 거부한 도주 차량과의 추돌 사고. 경찰차가 3대 나왔어요. 예, 경찰차 2대 보이고요. 예, 그리고 저 차가 도망가길래 내가 좀 옆으로 막아주려고 그랬는데 그냥 내가 틀면 쓸 줄 알았죠. 그리고 아까 여기요. 횡단보도요. 횡단보도가, 예, 지금 사고 날 때. 아직까지 보행자 신호예요. 보행자 신호. 예. 아이고. 아니, 저기서 빨간불에 횡단보도 보행자 신호에, 예, 그 차가 당연히, 아닌데, <laughs> 블박차는 내가 좀 탁 막으면은 그 차가 멈출 줄 알았고, 그리고 공간이 좁아서 내가 똑바로 있었다 하더라도 내 사이드 미러 치고 나갔을 그런 상황이었대요. 그런데 상대차 보험사가, 블박차가 왜 진로 방해했어? 블박차 가해 차량이야. 이렇게 얘기한대요. 진짜 그렇게 얘기할까요? 보겠습니다. 예. 여기 보세요. 상대차 보험사 주장대로 제 과실이 더 많아서 제가 70 내지 6, 3대 7, 4대 6 맞나요? 예, 상대측 보험사가 제 잘못이 더 크다는 거예요. 저는 제가 경찰을 도와서 도주하는 음주 측정 거부하고 도망간 차 막아준 건데, 아, 이거 저는 잘못하면 없다 생각하는데 이거 어떻게 될까요? 횡단보도 녹색 신호였기에 여기 가면 안 되잖아요. 오른쪽 공간은 그게 차로가 아니잖아요. 예. 아, 그리고 급격하게 다가오는 차, 뒤따른 경찰차, 앞 횡단보도 초록불. 예. 아, 이때 짧은 시간이지만 저거 딱 막아갖고 저 차 좀 막아줘야 되겠다라는, 저 그대로 가다가 또 더 큰 사고 낼 수도 있잖아요. 저는 진짜 제가, 예, 시민의식을 발휘했다고 생각하는데, 그리고 제가 가만히 있었다 또 사이드 미러는 부딪혔을 것 같은데, 그 공간이 좁은데, 요 좁은 공간 여기로요. 여기로 이렇게 오다가 경찰차가 휘 쫓아오고 내가 살짝 들었더니 여기 지나가면서 꽝. 예. 지금 여기서 좌회전 신호 중이었기 때문에 만약에 그다음 도망가다가 더 큰 사고 날 수도 있었는데, 근데 이 차의 보험사는 블박차 가해 차량이라고 그런답니다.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 블박차가 더 잘못했다, 음주차가 더 잘못했다, 음주차 100% 잘못이다. 투표 시작. 진짜 어렵죠. 제가 처음에 이거 어려운 사고야 그랬는데요. 여러분들 중에 2%는 블박차가 더 잘못이 있다. 98%는 블박차 잘못 없다. 저거 그냥 놓쳤으면은 전력 질주로 도망가 신호위반까지 도망가다가 진짜 더 큰 사고 낼 수 있었는데 저걸 막은 거 그게 블박차 잘못일까요? 그리고 막을 때 깜빡이 안 킨 거 그게 잘못일까요? 깜빡이, 깜빡이, 깜빡이. 그렇죠. 깜빡이에 무슨 의미가 있겠어요? 예. 깜빡이에 무슨 의미가 있겠어요? 도망가는 범인, 예? 또 막 강도가 도망가요. 강도가 도망가서 내가 붙잡혀서 발을 탁 걸었어요. 으아! 당신 폭행이야, 폭행. 그거랑 똑같은 거 아닌가요? 여러분들은 98%가 블박차 잘못 없다고 그럽니다. 오히려 예, 표창을 해야죠. 더 큰 사고를 막아서, 예, 더 큰 사고를 막아서 음주운전자를 예, 검거할 수 있도록 도움을 준. 그리고 상대보험사에서도 예, 이 차가 음주운전도 보험은 돼요. 일단 보험은 됩니다. 일단 보험은 되고, 그리고 나중에 이제 운전자한테 구상권 행사하죠. 근데 운전자의 돈 없으면 보험사에서 그냥 돈 그냥 다 날아가는 거 최고 얼마까지 날아가느냐? 사망사고 같으면 2억 5천까지 저 블박차 보험사에서 나가는 거고요. 블박차 아니라 2차죠. 2차. 예. 만약에 식물인간 됐다. 그럼 2억 8천. 두 명이 식물인간이다. 3억 6천. 아이, 그걸 갖다 이렇게 막아줬는데 고맙다고 그래야지. 근데 블박차가 더 잘못이라고 그러니까 이분은 과연 저한테 잘못인가요? 여러분들 98%는 블박차 잘못 없다는 의견이었습니다. 블박차 보험사가 소송 가보세요. 법원에서 뭐라고 그러는지.